문화환경위원회 소속 김용현 의원입니다. 오늘은 본 의원이 박정희 대통령 추모관 건립 지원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 및 탄신제에는 그분이 남긴 발자취를 보기 위해서 매년 이천여 명이 구미를 찾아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방문객들은 추모 공간이 협소하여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협소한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서 행사를 개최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추도식 및 탄신제를 야외 주차장에 설치된 엘이디 전광판으로만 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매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끈 박정희 대통령을 추모하는 공간인 추모관 건립을 위해 경상북도가 타당성 연구 용역 등 준비 과정에서부터 적극 지원하고 더 나아가서 국가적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이끌어내는 데 앞장서 주십시오. 둘째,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적 가치를 제고하고 후대에 계승할 수 있도록 우리 도 차원에서 관련 사업 발굴에 적극 나서고 구미시가 추진 중인 박정희 대통령 역사자료관 전시 콘텐츠 보완사업, 메타버스 박물관 조성사업 등에도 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경상북도 차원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본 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